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레고 76392죠. 해리포터 거대 마법사 체스를 리뷰하고 언박싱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마법사 체스는 해리포터 1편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 나오는 거대 마법사 체스죠. 자, 그러면은 그냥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봤습니다. 상자 안쪽에는 비닐봉지 1번, 1번 두 개요. 그리고 2번, 다음에 3번, 4번, 5번, 그리고 특수 비닐 두 개가 더 들어있고요. 설명서는 그냥 한 권 짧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걸 바로 한번 조립하도록 할게요. 자, 만들었습니다. 완성을 했는데 일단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피규어는 우리 해리포터 삼총사죠. 우리 해리포터와 해리와 론 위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헤르미온느 그레인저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리포터 20주년 기념으로 우리 황금 스네이프 교수가 들어있는데 황금 마법사 지팡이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등에는 20 years 20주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옆에 표지에서 봤는데 그 마법사 카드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3장이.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레고 2 곱하기 2 타일의 블록에 이렇게 귀엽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또 종류가 있다고 하던데 설명서를 한번 살펴볼게요. 설명서를 보면은 일단은 요 사람은 여기에서 골든 피규어로 나온 스네이프 교수고요. 그리고 이 사람은 살리자르 슬리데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은 보이시나요? 네, 마지막으로 이 사람은 락하트라고 적혀 있어요. 네, 제가 보기에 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린 교수가 해리포터 2편이던가요? 거기에서 싸구려 교수로 나오는, 짝퉁 교수로 나오는 그런 나쁜 교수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맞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여긴 진짜로 이거 만드는 데는 일단 1시간 35분, 12세 남자아이 기준으로 1시간 35분이 걸렸어요. 이게 근데 반복 조립이 좀 많아요. 여 타일들도 일일이 다 끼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쫄개 첫 번째 병사죠? 얘네들도 까만색, 하얀색으로 16개를 다 만들어줘야 합니다. 체스를 즐길 수 있으려면은 이 쫄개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말은 또 체스에 있는 거 다 있어요. 자, 방금 소개드렸던 쫄병이랑 앞으로나 옆으로 직진만 할 수 있는 친구와 그 다음에 우리 말탄 친구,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갈 수 있는 친구와 마지막으로 킹, 퀸이 들어있습니다. 얘들이 디테일도 엄청 좋아요. 딱 봤을 때 말 제일 잘 돼 있는 게 말이에요. 말까지 이렇게 해서 휘어지는 브릭을 사용해서 이렇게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어요. 여기서 제 기억으로는 요 해리포터 비밀의 함께 들어간 이 론이 이 친구를 타고 있어서 친구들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첫 번째 킹, 아시겠죠? 그리고 까만색도 그대로 들어있고요. 이 주변에는 이렇게 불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잠시만 말을 다 치워볼게요. 이 친구가 안쪽은 살짝 화려해요. 이렇게 딱 이 판을 뒤집어 보면은 형형색색의 블록이 나타나 있는 거를 볼 수 있고, 여기가 보이시나요? 여기 요 고무 바퀴 블록을 브릭을 이용해서 밀었을 때 잘 밀리지 않는, 잘 보세요. 지금 바닥에 둔 상태고 밀었을 때 이렇게 잘 밀리지가 않아요. 고무 때문에 고정이 돼서 이런 미끄러짐을 방지해주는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체크를 해줬어요. 진짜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여기 별다르게 이런 특별한 거는 볼 수가 없는데, 특별한 거라고는 스네이프 교수 그거 같네요. 이게 설명서를 보시면은 마법사 카드가 엄청 많아요. 몇 개지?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설명서 보시면은 이만큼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 중에 여기서는 3개가 들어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설명서는 그냥 한 권이 들어있고 엄청 생각보다 얇아요. 그래서 열면은 봉지는 5개까지 있었죠. 설명드린 듯이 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제가 이걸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다 보니까 좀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격은 10만원 정도 돼요. 10만원. 99,900원? 그 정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리고 마법사 체스라 가지고 이게 실제 그 체스 두는 말이랑 같지가 않아요. 체스 둘 때는 실제 체스에서는 이 앞에 쫄개들은 그냥 작은, 뭐라고 해야 되지? 빠따 야구방망이 모양이라고 그래야 되나? 어쨌든 작은 그런 야구방망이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다 병사예요. 그 병사고 직진하는 것도 제 기억으로는 성 모양이거든요. 성 모양인데 또 다르게 이런 칼을 들고 있는 기사의 모습으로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달라가지고 제가 체스를 좀 할 수 있거든요. 둘 수가 있는데 얘를 하면서 말을 보고 어디 둬야 되는지 좀 헷갈렸어요. 그래서 박스를 보니까 다 뭐가 뭔지 알 수가 있었어요. 얘는 진짜로 체스까지 가능해요. 실제 그 말과 비교해서 하면. 그래가지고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체스도 둘 줄 아시고 레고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이게 조립할 때도 반복 조립이 많아서 지루할 수도 있지만 말 하나하나를 만들면서 그런 말들의 디테일 같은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병사들의 모자나 이런 칼, 아니면은 이렇게 된 여기도 모자가 있고요. 그리고 왕의 투구에도 멋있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엄청 막 디테일해서 놀라기도 했고요. 제가 10만 원을 주고 산 게 결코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체스를 할 수는 있어요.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할 수는 있는데 얘를 집에 체스가 없어가지고 두지를 못했거든요, 그동안. 그런데 얘를 갖고 제가 좋아하는 레고도 사고 같이 체스까지 둘 수 있는 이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봅니다. 그래가지고 뭐 특별한 생일이시거나 아니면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그런 날들에서는 아니면 선물을 또 받거나 그럴 때는 10만 원 모으거나 아니면은 10만 원으로 이거 꼭 사는 거 추천드려요. 체스 진짜 와, 이렇게 디테일한 거는 처음 봤거든요. 실물 애 크기에 비해서 말도 적절하게 이렇게 조형이 맞춰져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더 놀랐고, 20주년 피규어도 있고, 그래서 디테일과 이런 보상 상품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까지 한 번에 다 들어있는 이 제품 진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체스 둘 수 있고 레고까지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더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해리포터 76392 리뷰 해봤는데요. 제가 주는 별점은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1타 2, 아니지. 맞나? 1타 2피. 그래, 1타 2피죠. 이 제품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저 앞으로 잘 이거 가지고 놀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다티비가 아니구나. 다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안녕.